불현듯 태화강 울트라 마라톤 백 킬로미터가 생각이 나네요. 그때도 오후에, 오후 여섯 시에 출발했거든요. 근데 왜 울트라 마라톤이 오후 늦게 출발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낮에는 너무 덥습니다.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세팅 좀 하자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백육십칠 킬로미터 당일 열 시 한 삼 분 된 것 같습니다. 삼 분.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육십칠 킬로그램 뛰기 당일 몸무게 칠십일 킬로그램 일 호. 하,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. 보통 대회가 제가 이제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 날인데, 거의 만약에 원래대로 한다고 하면은 예, 내일이면 몸무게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지만, 일단 오늘 몸무게가 지금 일 킬로그램는 오버, 오버하는 오버입니다. 제가 오늘 이걸 메고 갈 거거든요. 어, 이, 이게 무게가 몇 킬로 나가는지, 어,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뭐 소리가 이상하게 나네. 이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이 점 오 킬로그램. 근데 지금 이게 또, 이게 또 다가 아니에요. 이제 물 무게를 또 더해야 되고, 또 더, 아, 그, 그, 그리고, 예, 안전봉, 배터리, 그 무게를 좀 더해야 되니까 한 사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가 될 것 같아요. 삼 킬로그램. 아, 진짜 솔직히 삼 킬로그램를, 아, 메고 뛰는 사람은 아마 대한민국에서 저 혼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뭐 방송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하, 여명의 날은 밝았으니까 음, 일단 수신제가 집도 깨끗이 청소하고, 어, 좀 이따 어, 뛰기 직전에 샤워 한번 하고, 네, 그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댓글에 이백육십칠 킬로미터가 어떻게 정했는지 궁금하신 댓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왜 이백육십칠 킬로미터냐? 우리 집에서 속초해수욕장까지는 이백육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그래서 이백육십칠 킬로미터예요. 제가 속초해수욕장 그 멍텅구리 집 가서 물회를 먹을 겁니다. 물회를.
Bluetooth mode. Bluetooth disconnect.
다이소 가야 돼요. 다이소. 다이소에 건전지하고 아리 쭈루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쭈루가 한 개뿐이 안 남았어요. 아, 아리한테는 제가 먹는 것만큼 챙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너무 많이 줘서 지금 문제라고 하는데, 사실 쭈루를 하루에 한 개 안 주는 건 진짜 너무 아리한테는 좀 큰 기쁨을 뺀 것 같아가지고, 아, 좀 많이 좀 안타까워요. 쭈루를 줄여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지만, 아, 또 아리의 눈을 보면, 아, 그러고, 그러기 쉽지가, 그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
결제 감사합니다.
아리 거 삼만 원, 내 거 천 원. 무지 덥네. 응? 불현듯 어, 태화강 울트라 마라톤 백 킬로미터가 생각이 나네요. 그때도 오후에, 오후 여섯 시에 출발했거든요. 근데 왜 울트라 마라톤이 오후 늦게 출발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낮에는 너무 덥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선선할 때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야지 체력 소모가 조금 덜 되지. 만약 이 시간에 출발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와, 햇빛 진짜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와, 못 뛰어, 못 뛰어. 어떻게 뛰어 이 날씨. 다 먹었죠? 함정이, 너 이백육십, 이백육십칠 킬로미터 뛰어야 돼. 응원해 줄 거지? 원래는 제가 저녁에 쭈를 하나씩 주는데 오늘은 저녁에 제가 마라톤을 해야 되니까 예, 미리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리, 이리 와. 원래 저거를 숨겨놓고 저거를 열어서 이제 먹어야 되는데 한 개는 찾는데 두 개 되면은 귀찮아서 그런지 안 찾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기분 좋게 다 개봉을 해줬습니다. 평소 먹던 대로. 제가 대회 뛰기 전에 이 먹던 그 식단입니다. 특별한 건 없어요. 후라이하고 고등어, 식빵. 너무 고등어가 음 제가 간 안 배, 안 배 있는 거를 고르긴 고르는데 어쩔 때는 그것도 짜요. 레몬 물을 뿌리면 음 괜찮습니다. 음, 고등어, 식빵.
수건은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. 양말을 신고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세팅 좀 하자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칠 분. 아빠 갔다 올게. 깜냥이도 보고 네, 출발을 해야 되겠습니다. 야, 너 왜 그물 먹어? 저기 물 깨끗한 거 있잖아. 어, 다 잤어?
이게 무슨 뜻이야? 이렇게 우는 거는?
응, 놀아달라는 거죠 뭐. 놀아달라는 거죠.
빗질해 놓으니까 또 눕고 잔다. <laughs> 일어나!
어.
구 점 사칠 킬로미터. 여기가 용인 신갈 쪽인 것 같아요. 일단은 구 점 사칠 킬로미터 왔고 이제 백, 이백오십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아, 그럼 다시 출발하도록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